소개를 좀 지금 얼마나 무거울까인데요. 이거는 제가 읽어주는 게 아니라 장면을 넘기면서 이걸 알려드릴게요.
응. 응.
이렇게 불도그는 여기거든. 여기.
응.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홉, 아홉이, 아홉. 네, 한 번은, 한 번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일곱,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어, 얘네 둘이 똑같은데요? 해마 네 마리를, 얘 바닷가 놀러 갔나. 이렇게 막, 갈매기도 막. 응. 헐! 헐! 곰치알리려면 트리케라톱스다. 고슴도치. 자기 가시에다가 마시멜로 찌르고 있어.
응.
그런데 이 판다는 왜 이거 탁 한 저 공, 그, 꼬리 한 데서 왜 야자나무를 먹고 있을까요?
응. 됐어요.
헐! 헐! 이 사람은 왜 빨개 벗고 있지?
응.
헐! 많다. 오케이. 씨름 선수가 자기 몸무게만큼 컵케이크를 먹으려면 몇 개를 먹어야 할까? 정답은 백 개, 백 개, 백 개,
천 개. 천 개. 동그라미 더 있어.
천 개.
이만큼 나가려면 천 개를 먹으면 이만큼이래. 오, 엄청 뚱뚱한가 봐.
이렇게 뚱뚱하니까
음.
엄청 뚱뚱하네. 살쪘네.
음. 그래서 그만큼 나가려면 컵케이크를 몇 개 먹, 몇 개?
살쪘네 너무. 컵케이크를 천 개 먹어야 돼.
천 개. 어.
헐. 어.
변기 무게는
변, 변기통이랑 황소개구리 반짝반짝 새하얀 변기는 황소개구리 열 마리랑 무게가 같아요.
백, 백 마리랑.
백 마리, 백 마리, 백 마리.
음, 음,
무게가 같아요.
음,
황소개구리예요, 이게.
음.
황소개구리.
맞아, 황소개구리.
다 잡는데.
음.
가재도 뭐.
그래서 이제는 이제 황소개구리가 얘가 황소개구리는 뚱뚱해서 천천히 가잖아.
가재도 개구리.
그래서 가장 얘는 이제 잡아먹을 수 있대. 걱정 안 해도 된대. 얘는 무거워 뚱뚱하니까 천천히 가잖아. 그래서 이제 가재가 얘네 잡아먹는대. 간식으로. 그래서 많이 없어졌대.
이건 뭘까?
얘는 젖소.
음, 우유 몇 개를 모아야 젖소 무게가 될까?
젖소. 사천 개래요.
<gasps> 오, 젖소, 젖소도 뚱뚱하구나.
사천 개요. 사천 개예요.
음. 기현이 아침에 먹는 거 있잖아, 그거. 그게 이백 밀리리터.
사천 개예요.
<gasps> 그 사천 개를 먹어. 음. 늙은 호박 큰 거 있잖아.
누구 뭐?
기니피그 몇 마리?
칠, 칠 마리, 일곱 마리.
응, 일곱 마리랑, 음, 음,
무게가 같대요.
일곱 마리랑 같다고.
같아요.
음,
어, 불도저에, 와! 고양이들 좀 봐. 진짜 많아요, 여기.
음.
고양이들.
고양이 몇 마리래?
허.
고양이 몇 마리래?
구백 그램.
거기 써있잖아.
구백 그램.
고양이 한 마리가 구백 그램이야.
구백 그램.
그럼 고양이 몇 마리가 있어야 돼?
음, 이만.
<gasps> 이만 마리.
네.
오,
많죠?
맞네요.
여기, 여기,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 안에도 있고, 여기 지금 위에도 있고, 여기.
음, 음, 음. 그치.
셀 수 못한, 못 살 것 같은데요?
음. 그쵸? 음. 예!
엄청난 생지, 생쥐고리에
생쥐가 몇 마리라 무게가 같다고?
팔천 마리!
팔백만.
팔백만 마리.
아,
완전 많아요.
오, 얼마나 큰 거야? 오,
완전 크죠?
음,
이 완전 셀 수, 완전히 셀 수 없어요. 막 여기 무게는 비교하는, 무게를 비교하는 건 진짜 재밌어.
음.
생쥐가 어. 이게
무게가 궁금해요.
이거랑 이거랑 재미, 응, 이걸 먹고,
음, 음,
이거랑 이거랑 얘가 더 무거워.
음. <laughs>
그럼 얘랑 얘랑 하면 얘가, 얘가 가볍고 얘가, 얘가, 얘가 무겁고, 이거 하니까 이쪽 여기에 놨어요.
음, 음. 삼 킬로그램. 음, 음, 그러게.
이렇게 하니까 여기요. 여, 요거랑 요거랑 하면 여기 나가고 여기 올라가고.
음, 음,
이게 센 거네. 이게 무거운 거네.
음, 음. 이건 어떤 책이었어요?
끝.
이건,
음,
음, 제가 재밌었는데, 갑자기 이걸, 어, 이게 갑자기 잊어버리, 저는 이게 갑자기 어디 있는지 모르게 되면서 잊어버렸는데, 그걸 떠올릴 수가 없게 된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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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갑자기 여기에
음,
허다하다가.
있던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했어요.
음.
이걸로.
음, 잘 들었습니다.
끝.